아까 저기 우리 어르신께서 우리 국민혁명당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열변을 토하셨는데요.
네네.
예, 국민의힘하고 참 차이가 크잖아요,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께서 한번 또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먼저 우리나라 그 70년 역사에 북괴의 김일성이는 70년 동안 일관되게 대남 적화 계획에 의해서 일관되게 적화 공작을 해왔거든요. 그 과정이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계속 그 적화 과정이 하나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5년 동안 문재인 그 공산당 치하에서 엄청난 국민들이 고통을 겪었는데도 국민들이 아직 이 내용을 잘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문재인이가 5년 집권하면서 여러 가지 국가에 폐악을 많이 끼쳤는데, 근데 입법에서 뒷받침하고 있는 게 정당이잖아요.
예, 예.
정당이 나는 쟤들 더불민주당 그랬는데 더불공산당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예, 더불공산당.
왜?
예, 예.
공산당 이념으로 지금 대한민국을 일관되게 적화운동을 해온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입법이든 모든 서비스든 그래 해왔기 때문에.
예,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고 대한민국 국가를 지킬 우리 현재 야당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은 이게 이념을 잃어버렸어요.
예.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쟤들은 더불공산당의 이중대 역할을 해왔거든요. 지금 최근 5년 동안에.
예, 예.
자, 그래서 그러면은 국민혁명당이 창당된 배경 자체가 이러면 대한민국 자체가 무너진다. 그래서 태극기, 저도 태극기 애국활동을 16년 12월부터 5년 동안 매주 광화문을 리드했던 애국자의 강신진인데요. 자, 그래서 광화문에서 지금 1150만이 모여서 애국기 집회, 태극기 집회를 하면서 거기 선두주자였던 분이 전광훈 목사님이 국민혁명당을 창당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창당하신 건데, 그 국민혁명당의 목표는 뭐냐? 아까 더불공산당과 국민의힘은 어떤 현재 국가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위반해서 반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 중심 세력의 어떤 한 방향을 앞으로 100년간 리드하겠다. 이런 차원에서 창당을 했거든요.
예, 예.
거기에서 지금 우리가 국회의원이 없는데 국회의원이 이번에 대통령 선거와 연관해서 전국에서 5구의 국회의원 선거가 이루어졌는데 공교롭게 서울의 종로, 그다음 서초, 남북의 최고의 정치 1번지에서 이제 후보가 나왔는데 국민혁명당이 당 이념을 리드하고 또 앞으로 국가를 리드할 그 후보가 종로에는 구본철 후보, 또 서초에는 구주와 변호사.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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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저도 그 개인적으로 충분히 얘기는 못 해봤지만은 두 분이 국가에 대한 충성도 이념에 가장 합당한 인물이라고 봐요.
맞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그렇다고 보면 이번 보궐선거에서 서울의 두 군데 선거에서는 물론 종로에 여기 최재형 후보가 등장했지만은 최재형 후보가 설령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국민혁명당에 들어가서 할 일이 큰 역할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국민혁명당의 구본철 후보와 서초의 구주와 후보가 되면은 국회에 들어가서 강력한 국가의 어떤 방향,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지키고자 하는 수호 세력, 이런 차원에서의 주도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국민혁명당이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추구하는 그 큰 방향 중에서 우리 대통령이 다음 3월 9일 날 윤석열이가 돼도 5월 달에 취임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또 이 좌파들이 광화문의 촛불이다, 뭐 폭력혁명이다 이렇게 예견되고 있는데 거기에 싸울 능력이 있는 사람이 우리 태극기 중심 세력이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국민혁명당 세력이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국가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또 최근 5년 동안 아니면 최근 역사 현대사 70년 동안에 주사파들이, 국회를 추종하는 주사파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간첩이 5만이다, 10만이다 거기 추종하는 세력이 엄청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저희들도 태극기 애국 세력이죠. 반주사파, 주사파 세력이 50만 명이 지금 그냥 외부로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50만 명을 정리해야 대한민국 5천만 명이 국가의 명운을 걸고 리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50만 명 주사파를 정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광훈 목사님이 얘기하는 대로 독일의 반나치법, 그러니까 나치 그 체제를 찬동했던 사람들 지금도 반나치법을 활용해서 지금도 처벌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그런 표본으로 반나치법을 표본으로 해서 우리도 반주사법, 주사파를 추동한 세력을 50만 명을 정리하자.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반주사법을 입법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게 이제 국민혁명당이 국가 중심의 어떤 한 축을 갖고 리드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 중에서 이런 국가 백년 대계를 리드하는 국민혁명당의 중심축을 오늘 이 시점에서 선거운동에 리드하고 있는 구본철 후보와 서초의 구주와 후보가 당당하게 당당하게 당선돼서 국회에 들어가서 입법을 주도하는 그 입법 의원으로서 역할이 기대되기 때문에 우리 종로구 구민 여러분, 종로구는 여러분들 태극기 집회를 광화문에서 5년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러분들 광화문 태극기 집회를 많이 보면서 이 진짜 국가 중심 세력이 여러분들 봐왔을 테니까 다 차치하고 뭐 아까 최재형이든 김영종이든 뭐 유능한 인물이겠지만은 국가를 리드할 세력을 그 정당을 여러분들 표를 모아줘야 됩니다. 힘을 모아줘야 되니까 종로에 있는 종로 유권자 여러분들은 반드시 국민혁명당 구본철 후보를 보시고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투표로서 결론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서초도 그 조은희 후보다 뭐 여러 가지 훌륭한 지도자 리더도 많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누구누구 지원은 하고 싶은데 그러나 정당을 먼저 보십시오. 정당에서 한 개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정당의 그 중심축을 리드하게 되면은 그 효과가 100배, 1000배 효과가 나니까 우리 정당을 먼저 선호해 주시고 그 후보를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떤 차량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 또 혹시 저기 그 우리 강신진 어르신님께서
내일
네.
그 우리가 이제 주도 세력 한 광화문을 한 5년간 주도 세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신고를 안 하고 같이 하면서
네.
그죠? 그리고 또 아까 반주사파법 우리 국민혁명당에서 최초로 지금 말을 한 거잖아요.
본인들은 뭐 그런 집회로 하고 저희는 유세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느냐
예.
그 국민의힘 같은 데서 제가 솔직히 뭐 얘기는 들었지만
말씀을 하셔서
네.
겪어본 적이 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주사파법 비슷하게라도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쟤들은
예.
저희는 유세, 본인들은
거기 지금 현재
예, 예, 예.
그냥 집회로 해서 그렇게 하면 안 네, 그런 식으로 하자고 말씀해서
2016년 12월 달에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을 했잖아요.
예, 예.
등록은
불법 탄핵에 주도 내지 동조한 세력이 지금 국민의힘의 유승민부터 김무성이부터 그런 62명
등록하지
내일 하자고 그랬어요.
폐악질 한 후보들이거든요.
등록을.
예, 맞습니다.
내가 그 사람들도 만나봤는데 그 사람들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면은
예. 예, 예.
갑자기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제가 또 정책관도 아닌데
자기들이 그 정당하게 잘했다고 하는 거야.
아, 그래요?
그렇게
그러니까
아.
말씀하셔서
국회의원이라고 우리가 삼선했다 사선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일단 세계관 국가 간이
아, 그럼 어디다 등록을 하는 등록하라.
네, 어디 선관위
결여돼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역사를 보지 못하고 지가 삼선했다 사선했다 그거 아무 의미가
그런 선거 관련된 사람은 등록하는 거지. 아무 선거 시위 관련.
이거는 집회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국가 국민한테 해악질만 해온 게 그
그럼.
경찰서
예, 맞습니다.
국민의힘이지 그 사람들이 지금
예.
경찰서 상무대로 그러자고 그러죠.
탄핵을 지금도 정당화했다고 그러잖아요.
상정등록을
예, 예.
정당화했다고 하는 세력들이 이거 반주사법이다 이런 의식이 없는 거죠.
아, 저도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가를 키우기 위해서 국가가 대한민국을 어떻게 가야 되느냐.
번호는 알겠다고 말씀.
여러분들 청년들인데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운 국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내가 한 번 더
예.
예.
통화해 볼게.
네,
아까 해방 이후에 독립한 나라가 한 100여 국이 될 텐데 그 중에서 우리가 선진국으로 도약한 우리밖에
예, 예.
녹음으로 해놨거든요.
없는데 그럼 여기 자유헌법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력도 성장했고 이렇게 잘해서 세계적인 국가로 도약했는데 이 도약한 국가를 패망시키겠다?
예.
그게 주사파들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김일성 세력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김일성 세력은 이 시점에서 엄격히 배제해야 됩니다.
예, 예.
네.
우리 구본철 대표님을 저도 이제 만나면서 들었는데 최재형 후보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기독교인이라서 그냥 사람이 최영섭 대형님이 아버님이시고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알아서 아들도 그 아들이겠지 하고 저는 좋게 봤어요, 사실. 예.
그런데 우리 일반 시민들하고 우리 정치인들이 보는 평가하는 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 시민들은 최재형 후보도 훌륭하고 김용정이도 훌륭하고 다 훌륭하지만 또 정치적인 평가는 냉정해야 되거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김용정 후보부터 얘기를 하면은 김용정 후보는 10년, 12년 한 사람이에요.
예, 예.
구청장만.
예, 예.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에서 그 송영길이가 국회의원이든 지자체 단체장이든 한 곳에서 세 번까지만 하게끔 하자, 이런 얘기를 본인 입으로 꺼내놓은 사람들이에요.
예, 예.
혁신적인 뭐 어떤 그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예, 예.
근데 이번에 여기 무소속으로 내놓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런데 일본으로 후보로 등록해서 뛰던 김영종 후보가 다시 나온 거예요.
아, 예.
좋다 이거지. 뭐 나와서 평가받으면 좋다 이거지. 그러나 지금 종로의 꼴을 보라 이 말이에요.
네.
박원순 시장과 야합해가지고 그때 주민 누군가가 얘기를 했잖아요. 돌아다니면서 이 꼴을 보라고, 이 그림 그리는 이 꼴을 보라고, 이 허물어진 이 역에다가 페인트 칠만 하면서 1,000억의 세비를 썼다 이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재정을 퍼부었다 이거예요.
예, 예.
나는 좌파들이 하는 짓이라고 하는 그 내용 자체를 들여다보면은 마치 무슨 환경주의자요, 뭐 마치 무슨 전통을 뭐 하는 사람 같지만 뒤로 가면 다 장사하는 거예요. 다 주머니요.
예.
이재명의 코엔아이 그 지방 그 상품권 발행하는 거 보지? 상품권 발행하면서 그 코엔아이 한대 경기도의 4조 원의 지방 재정을 그 코엔아이 통장에다 넣어놓은 그런 예가 없어요.
예, 예.
다 그런 식이야, 좌파들은. 그러니까 김영종 구청장이 12년 동안 한 것을 다 뒤집어 봐야 돼. 이제 그게 무서우니까 다시 국회의원 나오려고 하는 건데, 국민들이 하고 시민들이 혈세를 얼만큼 챙겼는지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고, 또 하나는 12년 동안 대한민국의 서울은 베이징보다도 상하이보다도 뉴욕, 런던, 시드니보다도 10년 이상 뒤처진 글로벌 시티에서 뒤처진 나라가 돼버렸어.
아, 예, 맞습니다.
그냥 그 30년, 40년 된 주택, 그 10평도 안 되는 그 주택들의 페인트 칠이나 하고 돌아다닌 그런 사람이 호남 사람이라고 그래가지고, 곡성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호남 출신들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호남 출신들한테 주머니에 돈 한 푼이라도 갔나? 자기 고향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만을 챙긴 그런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이 다시 자기가 브랜딩을 얻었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국회의원 나온다? 개망신을 당해도 성이 차지 않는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김용종이는 그렇고, 그 다음에 최재형 후보는 자기의 양심을 가져야 돼. 불법 탈원전, 내가 여기에 뭐라고 그랬죠? 제가 내가 여기 사진 있어. 자, 감사원은 목숨 걸고 밝혀내라.
아, 사진. 예, 예.
탈법, 위법, 불법 탈원전 과정을. 이런 식으로 내가 우리 멤버들하고 새벽처럼 다니면서 감사원 최재형 감사원장의 불법, 탈법, 위법한 탈원전을 밝혀내라 그랬더니 겨우 자기가 면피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제출한 데이터에 의해서 월성 1호기 불법했다고만 정리해서 그거 안 했으면 지금 1481억 원 감사원 최재형 씨가 감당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 무슨 애국심에서 한 거예요?
아, 맞습니다. 예, 그렇군요.
진실이 그거예요. 그래놓고서 나머지 28기 지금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폐기시키도록 셧다운시키도록 결정한 모든 문재인의 탈원전 과정에 도장 찍어준 사람이, 면죄부를 준 사람이 최재형 씨요.
아, 예. 예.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 한다고. 그리고 윤석열이도 법조인, 서울대 법대 동종 동료야. 이런 사람들끼리 무슨 시너지가 나.
맞습니다.
적어도 윤석열 씨가 대권에 정말로 대한민국에 그런 절박함이 있다면 적어도 종로엔 대한민국 최고 IT 분야의 디지털 혁명의 선구주자가 될 수 있는, 그리고 광화문 종로는 뭐야? 광화문의 애국 세력의 전당 아니에요. 그러면 국민혁명당하고 파트너십을 하고 그게 시너지가 나는 것이지 어떻게 자기 선배를 여기다가 공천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기 선거를 뭐 망치려고 뭐 작정한 거예요? 그런 정신 가지고 대한민국의 무슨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무슨 내중에 국민혁명당이나 전광훈 목사님한테 살려달라고 내중에 얘기할 수 있어요? 본인이 대통령이 된들 내중에 전교조 우리 선배님이 50만 명이 튀어나오면 내중에 목사님 보고 살려주세요. 그럴 거예요? 왜 나갈까요? 왜 나가지 우리가? 죽든지 말든지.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이제 솔직히 뭐 원전 비리를 밝힌다가 하다가 이렇게 뭐 진전이 없어가지고 도대체 궁금해서 이렇게 하던 참이었는데, 예.
그리고 양재천 국장 승진했대.
아, 그래요?
야, 그건 어떻게 맥다니엘이 발견한 사실이야.
어, 아, 그래요? 아,
세상에 양재천 국장, 즉 그 백운규 장관하고 저게 분당인가?
예, 예, 예.
어디냐? 판교에 양재천 있잖아. 맨날 그 국장 장관하고 걸어다니는 사람이라서 양재천 국장이라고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성이 있는 게 아니고 양씨가 아니고 양재천 국장이야.
아, 그렇구나. 아, 모르겠네.
그런 사람이 승진했대.
어, 아, 그래요.
말이 되는 거야? 감사를 어떻게 감사했길래 승진한 거야 도대체?
아, 그러니까, 예. 아무튼 이렇게 몰랐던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한 15분 정도 됐는데 혹시 뭐 또 우리 어르신이나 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이렇게 국민들이 알아야 될 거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여하튼 뭐 이번 3월 9일 대선은 역사의 어떤 분기점입니다. 대한민국 70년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영속하느냐 아니면 김일성 세력에 무릎 꿇느냐, 우리 더불어공산당 문재인 5년의 악행, 또 이재명은 문재인을 200배 능가하는 악독한 독재자 행태를 최근 경기도지사 성남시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국민들이 다 보아왔잖아요.
맞습니다. 처음 들었는데요. 200배 능가한다 그래서 100배, 1000배는 들었는데 200배 무슨 뜻이 있을까?
네, 그러면은 저 사람은 청와대에 들어가면은
예. 예, 예.
대한민국 국민을 완전히 능멸할 그런 인간이에요.
예.
그래서 김일성보다 더 악질적인 인물이 대한민국 역사의 주도권의 그 청와대를 권좌에 앉는다.
예.
이거는 대한민국 역사와 5,000년 역사와 국민들에게 엄청난 어떤 정신적인 완전히 정신분열에 갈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 지키고 대한민국이 영속할 수 있는 길은 이번에 대한민국 주체 세력 윤석열이가 당연히 70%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당선이 돼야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40%, 50% 그러지 말고 지난번에 오세훈이가 거의 70% 득표했는데 오세훈이 이상으로 70% 득표를 해서 국민들이 에너지가 결집돼서 아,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이 살아있구나.
예, 예. 예.
세계 역사에 공표를 해야 됩니다. 지금 세계는 미국과 주위의 자유민주 국가는 전부 문재인 5년 동안에 저놈들이 왜 저렇게 망가졌지?
맞습니다. 예.
저게 대한민국 국민이 맞아? 이렇게 완전히 우리는 테러국으로 전락했어요.
예, 예.
그래서 세계 테러국으로 전락한 걸 이번에 문명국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3월 9일 대선이니까 70% 득표로 꼭 모아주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고, 또 이번에 뭐 사전선거다 뭐 당일선거다 그러는데 사전선거 분명히 조작 지난번에 지난 4.15 선거도 조작했다고 공인 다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공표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표하는 그 대법관 13명 그 사람들도 대한민국 헌법을 어기는 헌법 파괴자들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놈들 보면 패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예, 예.
왜 헌법을 파괴하는 게 네 대법관으로 앉아서 저기 국회의원 부정선거 판단도 안 하고 있으면은 니들이 국가 파괴 세력이지 그 국민들을 능멸하고 있잖아요.
또 하나, 그 선배님 말씀하셨게
네.
예, 예.
건데, 자, 최재형 후보가 법조계의 대선배라고 볼 수 있어요. 가뜩이나 감사원장까지 했잖아.
그러면 대한민국에 지금 내로남불 그리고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이런 식으로 사법체제를 완전히 개판 5분 전으로 만든 그 원인이 있어요.
네.
예, 예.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군을 좀먹게 만들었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게 뭐지?
예.
하나회잖아.
하나, 예.
자, 그러면 하나회는 뭐야?
네.
북한과 내통했거나 아니면 지들끼리 뭐 승진하는 것 정도만 했지, 오히려 국가의 그 간성, 그 국군의 간성 차원에서 보면 더 확고한 반공적인 그런 활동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주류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지?
우리법 연구회. 예.
우리법 연구회, 국제법
우리법 예.
예.
연구회잖아요.
예.
그러면 최재형 후보가 판사 출신으로 가정법원 원장 출신이지만 감사원장이자 그야말로 법조계 대선배라면은 지금쯤이면 일가를 해야지.
네.
사법부 내에서 암약하면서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후진국보다 못하는 저 나이지리아도 말라위도 대법원이 선거 부정을 해서 대통령 선거 그거 무효로 선언한 정도예요.
그렇죠.
그런데 대한민국 법원은 그냥 뭐 국제인권법 애들이 뭐 주류를 다 차지해.
네.
좌지우지 다해. 한 판사가 3년 6년을 마음대로 해.
예, 예, 맞습니다.
자, 이런 개판된 사법부에게 일갈 한 번 안 한 사람이야. 뭐 이런 사람이 무슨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요? 정치 1번지 종로에서 나와서 나를 뽑아달라고. 구본철은 내일 정치 못해도 용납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진짜 이제부터 구본철이 진면목을 보여주고 구본철이 갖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김영종과 최재형의 본 모습을 나는 국민들한테 알려줘서 심판받겠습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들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당선된 사람들을 공약으로 이제 이 인간들을 척결하겠다는 말씀들을 좀 하셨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laughs> 약간 좀 그 작전이 좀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내막을 좀 아실 것 같기도 한데, 예, 예, 예,
자, 국회의원 중에서 현직 300명은 어쨌든 지난 선거법에 의해서 당선이 된 사람들이고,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이 되면 일단 정치 중립적인 위치에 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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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록 국민의힘의 당의 소속이지만 대통령이 선거에 또는 정치에 개입하면 그거는 바로 직권남용 뭐 이런 식으로 탄핵 사유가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윤석열이가 국회를 간섭할 수는 없어. 그러나 자체적으로 국회의원이 이 21대 국회는 부정선거다라고 주장하고, 그리고 부정선거를 재조사하자라고
예,
팀을 만들고 요청을 하고 시민사회 세력을 결집하고 이런 거는 국회의원만이 할 수 있어요.
예.
딱 한 사람이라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이번에 지난 4.15 총선 부정선거에 대해서 재조사가 시민사회의 힘으로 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윤석열 검찰이 만일에 힘이 가지고 있다면 대법원도 압수수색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인천지검의 이두봉 검사장한테 힘을 실어주면, 근데 이두봉 검사장도 하고 싶어. 근데 언론이 받쳐주질 않고 정치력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검찰은 사실 정치적인 힘이나 이런 거엔 굉장히 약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국회에서 탄핵해버리면 끝나. 그러니까 검찰이 함부로 정치적 사건에 개입을 못해요.
예, 예.
그러나 만일에 국회의원 구본철이가 당선이 되면 저는 곧바로 딱 두 가지 일단 합니다. 문재인 이하 종북 주사파가 그동안에 탈원전으로 먹은 20조 이상의 국가 세금, 이건 매국노 재산 환수법을 제정 요청할 거고, 두 번째가 4.15 부정선거를 조사하기 위한 범국민조사위원회를 꾸려서 지난번에 무슨 과거사위원회처럼 국가적으로 온 국민이 온 애국 세력이 나서서 4.15 부정선거를 조사할 수 있도록 해서 대법원을 압박하고 검찰을 압박해서 일단 검찰이 대법원을 압수수색하고 대법원이 갖고 있는 중앙선관위가 갖고 있는 서버를 완전히 포렌식해가지고 국민한테 진실을 보여주자 이거야.
예. 아, 아, 예. 예, 예.
왜 1년이 넘게 2년이 넘게 국민한테 공개 안 하느냐 이거야. 국민혁명당이 전라도에서 단 한 표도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돼? 이것을 최재형 감사원장이 묵살을 시킨 거야.
맞습니다. 예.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야.
예, 맞습니다. 예.
자, 이런 사람조차도 만일에 구본 처리가 되면 어쨌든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진실이 드러날 걸로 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21대 국회를 국민의 힘으로 해산시켜야 돼.
예. 예.
그래서 올 여름날에 재선거가 있어야 됩니다. 해산시키고, 왜냐하면은 21대 국회는 여야가 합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선거법에 의해서 선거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모든 스포츠 경기도 합의에 의해서 룰이 규정이 돼야 돼. 그런데 이번에는 다수에서 일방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오신환의 사보임은 완전히 불법입니다. 그 불법에 의해서 이루어진 선거법, 이것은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일단 거기서부터. 그리고 지금 축적된 자료만에서도 4.15는 부정선거다. 이걸 국민한테 얘기하고 국민한테 국민이 판단하게 해줘야 돼.
맞습니다. 예.
국민이 국민투표 실시해야 돼. 자, 이렇게 나왔는데 4.15 부정선거, 국민 여러분 부정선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정당한 공정한 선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한테 판단을 맡기고 국민이 이건 부정선거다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저거 해산시켜야죠.
맞습니다. 예.
구본철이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됐네요. 예, 이제 뭐 우리 고난극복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요거를 좀 많이 알려서 우리 또 국민들을 깨우고 우리 종로에 반드시 우리 구본철 대표님이 당선이 되셔가지고 종로를 좀 기적을 좀 일으켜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예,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네. 됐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큰 스님.